가려진 길이 김현식 곡도 있어. 근데 유재하 보일 듯 말 듯 가물거린대. 이 동심이야, 동심. 응? 돈을 벌기 시작하면서 뭔가 욕심을 더 가지게 되면서 동심을 잊어버렸어. 가려워졌단 말이야. 자, 수정했어. 페달이 앞바퀴가 아니라 뒷바퀴 쪽에 물리게끔 뒷바퀴를 키웠어. 알지? 그리고 앞바퀴는 떨어지는 거야. 응? 앞바퀴는 떨어져서 앞바퀴는 움직이고, 대신에 페달을 뒤로 돌려야 앞으로 가고, 페달을 앞으로 돌리면 뒤로 가는 어떤 구조가 됐어. 오케이. 알겠지? 튜브야, 튜브. 글자가 비쳐. 응? 거의 뭐 3D 보는 것 같지 않냐? <laughs> 알지? 뭐야 뭐. 여기에 알지? 어른 자동차는 이 튜브로 이렇게 갈 수도 있는 거야. 짐을 싣고. 응? 알지? 애들이 치여도 아우아 울기는 우는데 안 아파. <laughs> 안 다쳐. 알았지? 응? 깔려. 애들이 깔려도 안 죽어. 응, 노인이 깔려도 아이고 이놈의 새끼야. <laughs> 똑바로 보고 다녀. <laughs> 이러고 돼. 알지? <laughs> 알지? 응? 가려졌다. 똥심이. 응, 똥심. 영심이 아니고 똥심이다. 응?